생물의 다양성이란 무엇인지 알아봅시다. 지구상에는 숲, 사막, 바다 등 여러 생태계가 있으며 이 생태계에는 다양한 생물들이 환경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처럼 생태계에 사는 생물의 다양한 정도를 생물 다양성이라고 합니다. 다음 두 지역을 비교해보면 두 지역의 개체수는 모두 열 개로 같지만 가는 다섯 종류, 나는 네 종류가 있기 때문에 가가 더 생물 다양성이 높다고 할 수 있겠죠? 이처럼 일정한 지역에 얼마나 많은 종의 생물이 사는지에 따라 생물 다양성은 달라집니다. 지구에는 습지, 산림, 강, 바다, 사막, 초원 등 다양한 생태계가 있으며 각 생태계에는 그 환경에 맞는 독특한 생물들이 살고 있습니다. 따라서 생태계가 다양해져야 그 안에 살아가는 생물의 종 또한 많아져서 생물 다양성이 높아집니다. 그렇다면 같은 종에 속하는 생물은 모두 똑같은 특징을 가질까요? 전 세계에 분포하는 소는 모두 같은 종에 속하지만 크기, 색깔, 뿔의 크기, 털의 길이 등 생김새가 다양합니다. 사람 또한 모두 같은 종에 속하지만 다양한 사람들이 존재하지요. 그 이유는 같은 종이더라도 생물의 특징을 결정하는 유전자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유전자 다양성도 생물 다양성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정리해보면 생물이 살아가는 다양한 생태계가 있고 그 속에 많은 종의 생물이 서식하고 있으며 각 종의 생물들이 유전적인 차이에 의해 다양한 특징을 가지고 있을 때 생물 다양성은 잘 유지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생물들이 다양하게 나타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생물의 변이에 대해 알아봅시다. 바나나는 잎이 넓은데 선인장은 잎이 가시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물이 부족한 사막에서는 선인장처럼 잎이 작아야 수분 손실을 줄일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생물은 사는 환경에 따라 생김새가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다음 동물을 비교해보면 둘 다 여우지만 추운 북극에 사는 북극 여우는 귀가 작고 몸집이 크고 털이 풍성해 열 손실을 줄일 수 있는 반면 더운 사막에 사는 사막 여우는 귀가 크고 몸집이 작고 말라 몸의 열을 방출하기 쉽습니다. 또 둘 다 바다에 사는 소라지만 물살이 센 곳에 사는 소라는 껍데기에 뿔이 발달하여 물에 쉽게 떠내려가지 않고 물살이 약한 곳에 사는 소라는 껍데기에 뿔이 없습니다.
이처럼 대부분 생물은 바람의 세기, 온도, 물살의 세기, 계절 등 생활하는 환경에 적응하면서 서로 다른 특징을 가지게 됩니다. 이렇게 같은 종의 생물 사이에서 나타나는 서로 다른 특징을 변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비슷한 환경에 사는 생물은 모두 특징이 같을까요? 같은 지역에 사는 한 종의 무당벌레나 달팽이도 몸의 색깔과 무늬가 서로 다릅니다. 그 이유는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유전자가 달라서 변이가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정리해보면 생물은 환경이나 유전적인 영향으로 다양한 변이가 나타나고 그중 자신이 사는 환경에 적합한 변이를 가진 생물이 크게 번성하여 환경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남게 됩니다. 그런데 갑작스러운 환경 변화나 전염병에 의해 번성했던 생물이 순식간에 멸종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변이 덕분에 같은 종의 생물일지라도 특징이 차이가 나고 그 차이가 환경 변화나 전염병 극복에 적합하다면 멸종하지 않고 살아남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수많은 다양한 생물들을 어떻게 연구할 수 있을까요? 다양한 생물을 분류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봅시다. 지저분한 옷장을 비슷한 것끼리 정리하면 유용합니다. 이렇게 일정한 기준에 따라 비슷한 종류의 무리로 나누는 것을 분류라고 하고, 분류를 할 때는 각각의 특징을 자세히 관찰한 후 공통된 특징을 찾아 이것을 분류의 기준으로 삼습니다. 지구상에 살고 있는 수백만 종의 복잡한 생물도 분류를 하면 유용합니다. 생물을 분류하는 방법으로는 크게 인위 분류와 자연 분류가 있는데, 인위 분류란 인간의 편의나 사는 장소에 따라 분류하는 것으로, 예를 들어 먹을 수 있는 식물과 먹을 수 없는 식물, 육지에 사는 동물과 물에 사는 동물 등으로 분류하는 것입니다. 자연 분류란 생물의 자연적인 특징, 즉 생김새, 구조, 생식 방법, 생활 방식 등에 따라 분류하는 것으로, 예를 들어 새끼를 낳는 동물과 알을 낳는 동물, 꽃이 피는 식물과 꽃이 피지 않는 식물 등으로 분류하는 것입니다. 생물의 자연적인 특징과 유전 정보까지 비교하면 생물 간의 멀고 가까운 관계를 알 수 있기 때문에 과학에서는 자연 분류를 대부분 사용합니다. 이러한 연구를 이용하면 새롭게 발견되는 생물이 어떤 생물 무리에 속하는지 결정할 수 있습니다. 생물 무리를 분류할 때 가장 기본이 되는 단위를 종이라고 합니다.
생물학적으로 종이란 생김새와 생활 방식이 비슷하고 자연 상태에서 짝짓기를 하여 생식 능력이 있는 자손을 얻을 수 있는 무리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호랑이와 호랑이 사이에서 태어난 호랑이는 생식 능력이 있고 사자와 사자 사이에서 태어난 사자 역시 생식 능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호랑이와 사자 사이에서 태어난 라이거는 생식 능력이 없습니다. 따라서 호랑이와 사자는 같은 종으로 분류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더 큰 생물의 분류 단위는 무엇이 있을까요? 생물의 분류 체계에 대해 알아봅시다. 우리는 살아가려면 매일 음식을 먹어야 합니다. 고기, 김치찌개, 치킨, 햄버거, 피자, 떡볶이, 샐러드. 그런데 과연 우리는 동물과 식물만 먹는 걸까요? 우리가 먹는 음식 재료들은 생물들 중에 어디에 포함되는 걸까요? 생물을 분류할 때 가장 기본이 되는 분류 단위는 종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바로 사람 종이겠지요. 사람은 알다시피 동물에 속합니다. 바로 동물계지요. 이렇게 생물을 분류할 때 가장 큰 분류 단위는 계입니다. 그리고 종과 계 사이에 여러 단계들이 있지요. 작은 단위 순서대로 종, 속, 과, 목, 강, 문, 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른 종의 동물들의 분류 단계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분류 단계가 같은 생물들은 공통된 생물학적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물학적 특징을 기준으로 생물을 최초로 분류한 생물학자가 바로 린네입니다. 여기서 사람과 공통된 분류 단계들을 살펴보면 이 동물들은 나비, 닭, 개, 침팬지 순서로 사람과 가까운 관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동물계에 속하는 생물들은 모두 기관이 발달한 다세포 생물이고 다른 생물을 잡아먹어 영양분을 섭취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럼 다른 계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대표적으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식물계가 있습니다. 식물계는 모두 기관이 발달한 다세포 생물이고 광합성을 하여 스스로 양분을 만들어 살아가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버섯은 식물일까요? 아닙니다. 버섯은 광합성을 하지 못하여 다른 생물의 사체를 분해하여 영양분을 얻습니다. 이런 생물들은 균계에 속하는데 다세포 생물로 몸이 마치 실 같은 균사로 이루어져 있어 균계라고 부르는 것이지요. 균계에 속하는 생물로는 버섯, 곰팡이, 효모 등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세균은 균계일까요? 아닙니다. 세균은 단세포 생물이며 세포에 뚜렷한 핵이 없는 원핵세포로 이루어져 있어서 원핵생물계로 분류합니다.
원핵생물계 이외의 생물들은 세포 안에 핵이 있는 진핵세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원핵생물계에는 모든 세균이 속하며 광합성을 할 수 있는 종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메바는 원핵생물계일까요? 아닙니다. 아메바는 단세포 생물이지만 세포에 핵이 있는 진핵세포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원핵생물계가 아닙니다. 이렇게 동물계, 식물계, 균계, 원핵생물계도 아닌 생물들은 원생생물계로 분류합니다. 원생생물계는 단세포 혹은 다세포 생물이며 기관이 발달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짚신벌레, 아메바처럼 먹이를 섭취하는 종류도 있고 해캄 미역처럼 광합성을 하는 종류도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생물은 크게 오 개로 원핵생물계, 원생생물계, 균계, 식물계, 동물계로 분류하며 핵막의 유무, 세포수, 균사의 유무, 기관의 발달 정도, 광합성의 유무, 운동성의 유무 등 생물의 특징을 기준으로 분류합니다. 생물 다양성 보전에 대해 알아봅시다.
한 소년을 사랑한 나무가 있었습니다. 소년은 나무에 올라 사과도 먹으면서 놀았습니다. 소년은 나무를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나무는 행복했습니다. 소년은 나이가 들어 나무를 찾아왔습니다.
나는 돈이 필요한데 돈을 줄 수 없겠니?
내 사과를 따서 시장에 팔면 돈이 생길 거야.
오랜 시간 지나 소년이 돌아왔습니다.
나는 집이 필요한데 집을 마련해 줄 수 없겠니?
내 가지를 베어가면 집을 지을 수 있을 거야.
오랜 세월 지나 소년이 돌아왔습니다.
나는 여행을 가고 싶은데 배를 마련해 줄 수 없겠니?
내 몸통을 베어가면 배를 만들 수 있을 거야.
또 오랜 세월 지나 소년이 돌아왔습니다.
너에게 무언가 주고 싶은데 내겐 밑동뿐이구나.
나는 이제 필요한 게 없고 쉬고 싶을 뿐이야.
이리로 와서 여기 앉아. 앉아서 쉬기에는 나무 밑동이 최고야.
소년은 늙고 지친 몸을 나무 밑동에 맡겼습니다. 그래서 나무는 행복했습니다.
이렇게 인간은 자연으로부터 필요한 식량, 옷감, 목재, 약품 등 생존에 필요한 자원을 얻어왔습니다. 또한 생물의 생김새를 보고 유용한 도구를 발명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생물은 생태계 유지에도 중요합니다.
만약 먹이사슬이 단순하다면 한 가지 생물이 사라졌을 때 생태계 전체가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생물종이 다양하여 먹이사슬이 복잡하다면 한 생물이 사라지더라도 다른 생물이 그 역할을 대체해 생태계가 잘 유지될 수 있습니다. 또한 생태계 다양성은 지구 환경 보전에도 도움이 되는데 숲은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산소를 공급하며 균계들은 동식물을 분해해 토양을 비옥하게 합니다. 이렇게 생물 다양성은 우리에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최근 인구 증가에 따른 도시화와 무분별한 개발로 인해 생물의 서식지가 급격히 감소했습니다. 그리고 외래종의 유입으로 토종 생물이 생존의 위협을 받고 있으며 무분별한 남획으로 생물 개체 수가 감소하여 생물 다양성이 급격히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생물 다양성을 보전하기 위한 다양한 노력을 해야 합니다. 지역사회에서는 생태계에 관심을 가지고 비오톱이나 생태 통로를 만들어 서식지를 넓혀주고 국가적으로는 생태학적 가치가 있는 지역을 국립공원으로 지정하고 멸종 위기에 처한 동식물을 법으로 보호하거나 개발 사업으로 환경오염이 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환경 영향평가 제도를 시행해야 합니다. 국제적으로는 멸종 위기 동식물 보전, 생물 자원 이용, 동식물 국제거래 문제 등을 해결하기 위한 국제환경협약을 체결해야 합니다. 이렇게 생물 다양성을 보전하기 위해서는 개인의 노력뿐만 아니라 사회적, 국가적, 국제적으로 함께 협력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제부터라도 환경보호를 실천해봅시다.